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나TV 아리와
날이에요.
그 전에 엔진 정말 죄송했어요.
그리고 오늘의 컨텐츠는 그것입니다.
잠깐만요. 자, 오늘 컨텐츠 시작!
뭐야 이거?
잠깐, 하나 둘 셋 하면 뿌리자. 하나 둘 셋. <laughs>
시작 기념 버시. 버시지?
빠시지?
버시.
빠시 빠시.
마셔!
오늘 영상 거의 3개 정도 올릴 예정인데요.
예정이에요. 저는 MG 정말 죄송했습니다.
아 진짜 제가 피아노 학원 다니는데 거기 애들 진짜 그걸 하길래 저도 그걸 따라해봤는데 그게 욕인지 진짜 저 몰랐어요.
근데 은별이도 진짜 알고 한 게 아니라 몰라서 한 거라서.
진짜요. 저 피아노 학원 애들이 이거 욕 이게 아니 이게 그걸 해가지고 그리고 또 막 손가락 이렇게 이 가운데 손가락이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구린 마술을 해가지고 따라해봤는데 <laughs> 그게 욕인지 진짜 몰랐어요.
저는 그게 하나를 뜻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연이 카톡으로 그거 보낼 줄.
그거 보낼 뻔했어요. 야! 우리 뭐 하나만 하자 막 그래가지고 딱 하나라고 보내려고 했는데 욕을 보낼 뻔했네요.
나연아 비켜봐. 나 단장해야 돼.
뭐야?
얼굴을 해도 안전하고 이걸 물에 하면
어우, 야, 물.
녹는 느낌이 들어요.
느낌이 너무 강아지 같아.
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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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시.
야, 이거 우리
뽀시.
얼굴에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해볼까?
하나 이렇게.
둘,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둘, 셋.
<laughs>
저는 진짜 왠지 죄송했어요.
솜사탕 냄새나.
이거 핑크색 딸기랑 이거 초록색 소라향이에요. 저희가 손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날려볼까?
그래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는 모양도 만들 수 있고 동그랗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예.
응.
하나, 둘, 셋.
이걸로 배구해도 될 듯.
잠시만, 그거 줘봐. 어야! 하시지 말고 이거 합쳐볼까? 합쳐서 공받기 하자.
붉은색, 푸른색.
푸른색 사이 3초짜리 시간.
여러분, 저희 신혼등 있잖아요. 그때 올렸던 게 567회 7회가 그래가지고 근데 싫어 3개는 달렸더라고요.
조회수가.
그래서 저희는 싫어 달려도 울지 않기로 했으니까.
저는 은별이가 속상해했었는데 이제는 많이 겪어봤으니까 괜찮다고 하네요. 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나네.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하면 이번엔 팍 터뜨려봐야겠다. 바닥에도 잘 안 묻고 잘 떼어지고.
여러분, 저희 이거 원래 비누 거품만 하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진짜 그때 세팅했을 때 있잖아요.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다시 제가 세팅해보려고 합니다. 가짜 혓바닥 저리가!
가짜 혓바닥 기억나시나요?
그때 저희가 몰카했던 거예요.
가짜 혓바닥! 물로 씻어야겠다.
붉은색 푸른색 사이 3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저 신호등이 아유 누가 뛰어버린 듯 모르겠어 신나게 노란이야.
수비루비루비라라따.
여러분, 저번엔 진짜 NG 죄송해서 제가 완전 예쁘게 한번 해봤어요.
하이라이트 하나, 둘, 셋, 짜라라라따. 도마는 왜 갑자기?
여러분, 이거 할까요? 아니면 이걸로 할까요?
뭐니?
이거 너무 크지?
뭐를?
이거 하고 싶었던 사람도 제발 싫으면 달지 마라!
따리라리따.
주세요.
빨아주세요.
은별이 슬픕니다.
은별이가 펑펑 울어요. 겪어봤기 때문에. 너 머리에 비누 묻었다. 아니. 여기, 여기, 됐다. 아이, 왜 얼굴을.
여러분, 저 진짜 슬픈 일 있어요.
왜 슬픈 일만 해.
제 친구가 이상한 짓을 많이 해요.
친구 누구?
아, 네. 네, 2년지기 친구. 이름은 기억 잘 안 나.
응, 응.
나나나나나나 너에게 그 미래가 괜찮아, 잘 될 거야.
나연아,
응?
네가 손님 해줘. 손님 앉으세요. 손님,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아니요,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서.
할머니도 아니신데 왜 그러세요?
몰라요. 오늘따라 할머니가 된 기분이랄까.
<laughs> 여러분, 저희 방 한 번 더 구경해보세요. 더럽지만 말이에요.
랄랄랄라. 가봅시다.
제가 아낀 인형들이에요.
아끼는 인형들 잘 나오고 있니?
응.
은별이와 인형들.
이거는 나연이가 맡고 있고요. 얘는 제가 맡고 있어요. 오늘은 인형을 메이크업 시켜볼 거예요. 다시 내용을 바꿔볼게요.
인형 메이크업 시키는 법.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나, 야, 야!
<laughs> 여러분, 또 NG.
삐삐 처리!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가 또
또 이상한.
NG를 해버렸습니다.
은별아, 왜 자꾸 네가 MG를 내고 그러니?
자,
물은 왜?
나의 팩 해주게.
아, 나도.
자, 휴지를 얼굴에 대줍니다.
오.
그 다음에 물로 적시고 두두두두두두둔 두두두두두두둔
은별이를 모두 모두 따라하세요. 모두 은별이를 따라하세요. 보고 계시는 별똥별 여러분도 이 인형이 있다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딴따다다. 다른 인형이어도 괜찮아요.
꼭 구간 인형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근데요, 저 이거 진짜 메이크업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제일 힘든 메이크업이 있었어요.
뭐?
내가 예전에 언니랑 머리할 때 한 3, 4시간 걸렸어.
짜자.
짜잔. <laughs> 넌 뭐 스노우맨이야?
스노우맨. <laughs>
이제 다시 벗겨준 다음
이거를 물 묻혀서 고정을 해주고 한 1, 2, 3분 정도 있으면
이제 얼굴 닦아줄게요, 제가.
그러면 얘가 짜잔 딱 붙어요.
그 다음 크레파스가 필요합니다.
그때 떼주면 돼요. 그때 떼주면 돼요.
그 다음에 크레파스를 휴지에다가 묻혀줍니다.
왜 피분장하게?
아니, 빨강 말고 다른 거여도 되는데 난 빨강을 할 거야.
나도.
빨강으로 볼을 칠해줄게요.
전 입술을 좀 더 진하게 해보려고요.
미안해 캔디스. 캔디스 얼굴에 버렸어. 얼굴에 손 연지곤지를 찍고 물로 이렇게 잘 펴발라주면 준 다음에 다
괜찮아. 어머나! 이게 뭐야? 아, 그러면 됐어, 됐어.
괜찮아, 지우면 돼. 짜잔, 여러분 이제 전 머리를 할게요. 머리는 제가 진짜 달인이거든요.
어머나, 물이 흐른다.
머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하이라이트.
와! 했더니 진짜 빨개졌어, 좀 더. 진짜 되네.
여러분도 꼭 이걸 따라해 보시길 바래요.
바래요?
꼭 이뤄주길 바래.
그게 무슨 노래야?
도라에몽. <laughs> 내 꿈을 이뤄주길 바래.
어야, 야, 나 날라갔다 왔다. 야, 야, 뼈 부러지는 소리 났어.
여러분,
안 돼! 야, 잠시만.
이거는
캔디스 발이 빼졌습니다. 많이 있던 일이어서요.
저희는 조금 익숙합니다.
나는 은별아. 난 그렇게까지 많이 봤어서. 너보다는 덜이겠지만. 이번은 우리 각자 한번 해보자. 각자 메이크업 해주기.
그래. 이거 휴지 좀 빌릴게.
응.
이뤄주길 바래. 도라에몽 나의 꿈을 이뤄주길 바래.
자, 이 요즘 추워졌으니까 저는 긴팔 옷을 만들려고요.
응당해요. 저는 화장만 시킬 거예요.
긴팔 옷을 만들어주려고 해요. 짜잔. 그리고 이제 물로, 요즘은 물이 풀이 되는 그런 게 잘 없어서 오늘은 물이 풀이 되는 그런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 간다?
그래서 왜 저래 진짜.
왜? 아, 나연아.
자, 왜? 어우야.
네가 그런 거잖아.
짜자잔.
그래.
이제 긴팔 완료.
이제 얼굴을 또 팩해줬어요. 그 다음에 이런 살짝 약 같은 것도 있잖아요. 쓸모가 있어요.
이거 촉촉하고 냄새는 별로 안 좋지만 말이야.
오,
이렇게 이뤄주길 바라. 도라에몽 <laughs> 네, 우리의 꿈을 이뤄주길 바라. 온 세상 어린이들의 원래 이건 가사에 없었어.
네가 만들어봐.
나여 나 온 세상 어린이들에게 행복을 나눠주길 바라.
그럴 수는 없어.
왜?
나는 도라에몽이 아니니까. 오,
짜자잔, 이렇게 얼굴을 촉촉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럼 끝! 저는 이제 얘를 다 꾸몄어요.
그렇지만 저도 이제 다 거의 다 꾸며가네요.
이거 다 꾸미면 영상을 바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여러분, 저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짜자잔, 긴팔 별로 안 보이네. 이제 이것을 빼버릴 거야.
이건 뭐지? 아!
아, 오야!
미안해.
침대에 아주 울림이 크다.
저희 아빠의 비밀은 원래 군대는 다 가잖아요. 저희 아빠는 탱크를 몰고 육군 출신이었어요. 짜잔. 아빠 육군 출신 때 썼던 만화경 내일 가져가서 친구한테 보여줘야 되겠어요. 제 친구가 진짜 <laughs> 해병대 팬이에요. 우리 아빠는 육군 출신이죠.
전화가 왔네요. 저 이거 버리러 갈게요.
여러분, 공이입니다. 공이는 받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서 잠깐.
여러분, 저희가 이벤트를 보고 있어요.
공이. 네.
어떤 이벤트냐면 학용품 이벤트인데요. 저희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이 저희 친구들이라면 이걸 나눠주려고 합니다. 지우개가 지금 하나, 둘, 넷.
둘, 셋, 네 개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너무 많아. 한 권, 두 권, 세 권, 네 권, 다섯 권, 여섯 권, 일곱 권, 여덟 권, 아홉 권, 10권, 11권, 12권이야.
일기장이야, 다. 거의 다. 아니! 여러분. 아니, 여러분과? 아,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02와 070은 절대 받으시면 안 돼요. 서울 전화입니다. 서울에서 온 친구라면 이름으로 저장이 돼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저희 미안해요.
아우야, 아우.
<laughs> 저희 친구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대신 <laughs> 좋아요 누른 걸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샅샅이 물어보고 이걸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좋아요 눌렀어? 라고 물어봐서 안 눌렀다고 하면 무시하죠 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는 재밌게 찾아올게요.
어이, 어우야, 어우야.
안녕! <laughs> 안녕, 우리 아들 또.